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아, 요즘 아주 계속 산행, 입산 하자마자 영상은 담기는 하는데 업로드를 못하고 있죠. 변이종을 못 보다 보니까. 그리고 오늘은 와, 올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 같네요. 일단 바람이, 바람이 너무 차가지고 와, 손 시려워서 죽는 줄. 지금은 지금 산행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지났고요. 이제야 몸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. 해는 중천에 떴죠. 오늘이 금요일 일월 삼십일인가요? 일단 오늘도 열심히 발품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나는 변이종은 없지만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꽃대가 제법 많이 올라왔죠. 감사합니다. 뭐가 있는 것 같죠? 지금 여기에 지금 뭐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<laughs> 눈이 안 좋다 보니까 뽑아서 확인을 해보니 산반이네요. 탈수가 온 줄 알았더니만 아우, 아이씨, 산반이죠. 세 배를 당겼더니만 아닌가? 일단 치마의 배는 산반이 맞는 것 같죠? 아, 아닌가?
산반 맞죠? 아, 일단 뽑았으니까 집에 와서 뿌리에 물 좀 주고 탈수가 잡히면 산반이 아닐시 다시 산에 묻어줘야 되겠죠. 어... 아, 아래쪽에 난초는 많던데 산반 같기도 하고 탈수가 와서 그런가. 아, 일단 헷갈리긴 한데요. 돼지가 진흙 목욕을 하고 간 자리네요. 우와. 아, 병원연. 아, 마음에 안 드네요. 도가니도 아프고. 아, 산은 꼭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정말 안 보여집니다. 아, 산신령 뭐 하나 몰라. 이 정도면 <laughs> 직무유기 아닌가? 뭐, 뭐라도 하나씩 점지해 줘야지. 산은 정말 깊네요. 어? 어? 요거, 요거, 요거는 삼 반? 아, 일단 처음부터 세 배 확대해 가지고 요거는 확실히 산반이죠. 와, 산신령. 오, 치마에. 일단 난초들이 지금 거의 탈수 초기죠. 이 정도면 탈수 와서 돌아가신 것들도 꽤 되고, 어, 아무튼 산반이네요. 어우, 세 배 확대해서 보니까 아주 잘 보이네요. 어. 우와. 와우, 요거는 아주 잎사구가 대단하네요. 아무튼 여기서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거의 또 일주일이 <laughs> 지났죠. 여기에 아주 시원한 무늬종이 하나 일주일 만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, 시원한 무늬종은 이 주 전에 봤죠. 중투. 여기에 일단 서반 중투로 보이죠. 기부 쪽으로는 녹이 거의 대부분 다 찼고요. 아, 일단 모촉은 이파리가 두 개 남았네요. 잠시 이 주 만에 보는 거니까. 어, 잠깐만. 딱 세 배를 확대해 가지고, 어, 천엽, 천엽에도 문이 있죠.
모촉에 무늬가 없으니까 발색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서반중투네요. 와, 오늘 아주 날씨가 장난 아니죠. 아우, 아주 손이 시려가지고. 이쪽은 백이고요. 이쪽은 미황색. 후덜덜덜덜덜덜. 좋습니다. 와, 계곡 따라서 지금 정상으로 올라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시 하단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와, 뭐 땅이 아주 땡뜨 얼었네요. 그래도 지금 이, 이 면에서 지금 아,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뭘 찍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우, 다시 또 손도 시렵고. 와, 오늘 정말 춥네요. 아, 그래도 오래간만에 눈에 흔한 거하고 산반도 보고, 응? 약간 서성을 띄긴 하는데, 와, 어우 추워. 일단 하산하면서 탐란을 계속 해 봐야 되겠죠. 아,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와, 요 앞에 산이 한 이백 미터만 낮았어도 하루 코스 잡으면은 딱 좋을 산 같은데 능선이 정말 기네요. 근데 높이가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? 아, 아깝네. 와, 여기 지금 정 남쪽 방향 같은데, 아, 손 시려워 가지고. 이것도 지금 낙엽을 다 긁어서 꽃을 볼 수도 없고 난감하죠. 지금 하단부로 거의 다 내려왔는데요. 생강촉은 안 보이고 이제 대주만 한두 개씩 보이네요. 아, 근 이 주 만에 눈에 흔한 개체 하나 봤으니까, 아, 일월달 산행 영상은 마지막이겠죠, 오늘이. 설마 내일 변이종 만날 일은 없을 것 같고, 아, 이월달은 좀 더 분발해야 될 텐데요. 일단 하산 하면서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 더 있을 테고, 없으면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